아, 진돗개를 키우시면서 아, 이게 펜스가 있으면 펜스는 뭐 일 점 팔 미터건 삼 미터건 다 넘어 다닙니다. 근데 이제 개조를 해서 이렇게 묶어 놓을 경우 어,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뛰어내려 갖고 목줄이 짧은 경우 매달려 있으니까 아, 목숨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데, 어, 예를 들어서 뭐 펜스가 돼 있는데 왜 목줄을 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 이 진돗개는 한 오십 일만 되면은 이게 펜스를 높이에 상관없이 넘어 다닙니다. 양발로 타고 다니기 때문에 어, 그래서 목줄을 어, 할 수 없이 합니다. 어, 애견인 분들이 그거를 어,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, 아, 목줄에 의해서 아, 목이 졸려 갖고 어, 가끔가다 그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유의해서 키우셔야 됩니다. 이게 암놈인데 이게 펜스를 타고 올라가서 개집에 올라갑니다. 예, 아주 이름이 한나인데, 한나 너 이씨. <laughs> 통상 그 뭐 한 열 마리 중에 한 네다섯 마리는 펜스를 타고 아, 강아지 한 오십 일만 넘으면은 다 넘어오는 거를 제가 어, 목격을 합니다. 이게 펜스가 어떤 그런 울타리 어, 그런 거로는 좀 어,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만약에 하면 펜스를 안쪽으로 이렇게 어, 추가 시설을 해야 됩니다. 예, 날개 자견입니다. 날개하고 양지 자견, 백구 암컷입니다. 어, 제가 이 개를 어, 꼭 키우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제가 아, 예를 들어서 뭐 분양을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만난 분 중에 달라는 분은 있지만은 어, 제가 그 충진회 회원, 어, 어떤 대표로서 아, 이 개를 들여서 어, 사랑과 에, 어, 보살핌으로 잘 키울 뿐이 아니다. 꼭 그 주인이 되실 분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키웁니다. 제가 지금 뭐 마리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어, 또 기회가 되면 또 우리 회원분들한테 드려야 되겠지만은, 그렇다고 제가 마리수를 계속 늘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단 중요한 거는 어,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그, 어, 양도 양수 계획서에 보면은 어, 개를 갖다가 키우시면서 이 년, 삼 년 뭐 뿐만이 아니고 십오 년, 이십 년 죽을 때까지 키워야 되는데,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, 뭐 공산품도 뭐 포장지 뜯으면 바꿔달라고 안 하는데, 예를 들어서 개가 좀 성장 과정에서 계속 변하고 성격도 키우는 견주의 노력에 따라 갖고 변합니다. 그런데 불구하고 어, 애착심 없이 순간적인 어떤 분양 어, 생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께는 제가 개를 안 드립니다. 이게 우리 토종진돗개 충진의 자견이 아주 귀한 줄 알고 정말 어, 사랑과 어, 보살핌으로 행복한 반려생활 하실 분, 어, 그런 분께 제가 개를 드립니다. 어, 끝까지 예를 들어서 뭐 자식이 어, 예를 들어서 내 자식이 태어났는데 말썽 한번 한번 폈다고 해서 그 자식을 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예를 들어서 자식을 못 가르친 것도 부모 어, 책임도 있고 어, 어, 끝까지 개라는 것이 외형이 계속 변합니다. 삼 개월 단위로, 아, 삼 년, 또 나이가 먹으면은 또 어떤 늙은 어, 바위에 있는 아주 오래된 몇백 년 된 소나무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또 가지, 어, 간직합니다. 그 순간순간 생애에 따라 그 모습이 변하는데, 어, 이 개를 어떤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 어, 좀 부족하다고 해서 어, 네, 개를 갖다가 파양하거나 예를 들어서 남을 주거나 어, 뭐 바꿔달라고 하는 분, 충진에 아예 오지 마십시오. 충진에는 바꿔주는 곳이 아닙니다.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